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그 오빠, 오빠, 오빠 칠백 원 해줄 수 있어? 다른 회사 제품. 본사에서 알면 나 짤. 자, 오늘의 브랜드 한국야쿠르트 에이치와이. 우리가 사실 이 제품을 안 먹은 사람이 있냐고 어릴 때. 어릴 때 막 뒷공다리 따가지고 막 안 한 대한민국 우리 사람들이 없을걸요. 요즘에 이제 성인 돼서는 그거 주는 백반집이 있어. 그럼 막 추억이 젖는 거야, 옛날 생각에. 이거는 뭐 아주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얼마예요? 백 원. 나, 나 땐 백 원인가 이백 원이었어. 너무 옛날 사람처럼 나오니까 다시 할게요. 한 삼백오십 원 정도?
지금 이백이십 원인데?
네? 야쿠르트 하나 드셔봐. 헉, 예뻐. 뭐하는 친구야, 잠깐만. 마스크가 너무 좋다. 하는 일이, 하는 일이.
꽃, 꽃일이에요, 꽃.
플라워리, 플라, 플로리스트. 헉, 지금 그러면 일하다가 잠깐 나온 거예요? 내가 촬영해서?
뛰, 뛰쳐나와.
어떻게 나왔어? 뛰쳐나왔어. 뛰쳐나왔어. 자, 그러면 야쿠르트를 먹어요, 안 먹어요?
아, 저 먹어요.
진짜로 언제?
뚜껑 뒤집어서 이게 줄로 얼려야죠. 이제 얼려서 뒤집어서 닭발로 뜯어서.
얼려서. 사람의 심리는 왜 그럴까? 왜 자꾸 뒷공다리를 따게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뭔가 희열? 하지 말아야 할 거.
희열. 뭔가 남들이 하지 말아야 될 거 이걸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있으면 갖고.
어, 하지 마. 저 그러면 에이비씨.
에이비씨, 어. 한번 여기서 에이비씨 주스 모델처럼 오, 육, 칠, 팔, 에이비씨 가세요. 그대로 쭉 가세요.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상하다. 어, 잠깐의 바람을 이용해서 선풍기처럼. 어, 시원해.
은근슬쩍 겨드랑이 말리는.
어, 시원해. 어! 약간 인터뷰 좀 할 수 있나? 근데 무슨 회사 다니는데 이렇게 스타일이 좋아요?
저희 취준생이에요.
아, 취준생이야? 이런 친구들은 더 신경 써. 취준생. 아니, 근데 오늘 지금 네고왕 촬영이 너무 더운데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한데 평소에 혹시 야쿠르트 많이 먹어요?
어, 완전 많이 좋죠.
어, 언제 많이 먹어?
여름에 거의 집에 가면 하나 하나씩 먹어요.
지금도 애기처럼? 얼마나 한 거?
요만한 거 작은
작은 거? 어때? 좀 맛이 어때?
달고 칼슘 먹는 맛.
달고? 근데 또 편의점 하면 큰 용량이 있거든? 얼마에 내고를 해주면 신명나게 사 먹겠어.
천오백 원. 아메리카노보다 싸야 먹을 거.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 운동을 펼치자. 아메리카노보다 싸게 하자. 어, 차라리 야쿠르트를.
너무 좋아요.
여기에 어, 에이치와이? 어, 우리 어머님들 여기 오시는데, 아, 우리 프레시 매니저님들이. 어머나 세상에, 이거 많이 먹잖아. 장 안 좋아하신 분 오세요. 일로 오세요.
훔치는 거 아니에요. 계산. 프레시 매니저님들 길에서 카드 계산 돼요? 계좌이체도 되고. 아니 그럼 요즘에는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이 제품 중에.
아무래도 더우니까 야쿠르트 종류.
더우니까. 근데 야쿠르트 여기 하나도 없네. 다 나간 건가?
그죠?
아, 야쿠르트 하나도 안 보여.
저희 야쿠르트 세 종류 있는데 샤인머스켓하고 망고하고.
네. 샤인머스켓 요즘 핫하잖아. 샤마구르트인가 막 그죠? 어, 핫하고. 아니 근데 난 이게 짜증나는 거야. 이거 뒤로 까먹어야 제맛인데 왜 일부러 이렇게 하냐고. 아! 아니 어머니 네고왕이란 프로 아세요?
네, 알죠.
그럼 혹시 우리 프레시 매니저님들한테 사면 뭐 할인도 해줘요?
월급이 아니라 자기가 판매하는 만큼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어머나. 아니 만약에 백 원으로 했어. 그럼 우리 매니저님들 남는 거 없죠? 마이너스. 그럼 할 수가 없겠다. 그렇게 깎을 수가 없겠다.
요거 망고도 있는데.
잠깐만. 어? 아니 이거 그렇게 하지 마세요. 나 여기 나 여기 가서 먹을 거야.
와.
아니 전 정로란 씨 건법으로 먹을래.
준범이 어머니 뒤로 주세요.
네. 갑자기 준범이 어머니 들여주세요. 나도 줘. 아! 인터뷰 하실 분 계세요? 나 좀 끼가 있다. 키 좀 있냐 했더니 왜 막 저 할래요? 왜 용기가 난 거야?
끼가 있는 것 같아.
어떤 끼가 있어?
매미 소리네.
매미 소리! 나는 흔히 매미 소리 맴맴 이걸 줄 알았더니 자, 저 나무 하나 찍어주시고 시작! 이거를 얼마나 연습한 거야?
저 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혹시나 이런 일이 언젠가.
근데 이걸 왜 연습한 거야? 어머나 세상에! 길거리에서 카메라가 들이밀 때 하려고 준비해놓은 거야?
네.
이건 새로운 나온 거만 먹어봤어?
아니요.
이거 먹어봐봐. 지금 하나 먹어봐봐. 쫙쫙 들어가지, 짝짝 들어가.
아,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먹은 매미. 소리가 더 달콤해졌다.
네.
이야, 뭐야, 단독 건물이야? 자기네 건물이야? 파, 이게 있으니까 우리 신민아님을 또 모델로 쓰는 거 아니야? 이게 있다라는 증거 아니야? 성공했다, 야쿠르트. 내가 또 아까 카메라에 안 담겼지만 그분들의 의견을 적극 피력해야 될 그 내용이 있어. 피력. 뭐 있었어? 에이치와이? 야쿠르트 시키신 분 계세요? 누구를 만나야 제가 막 신명나게 네고를 하겠냐고.
세상에.
잘 됐어, 좋았어. 그러니까 막 일 안 하는구나. 마음이 떴어. 왜 이직하시는 거예요?
진짜 다 좋아서 이직하기가 너무 싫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아직 젊잖아. 지금 달려가야지. 근데 그 회사 가면 야쿠르트 못 먹잖아. 여기 직원 식당 맨날 먹을 수 있잖아.
아니, 사, 사 먹어요.
사 먹을 거야.
제품 좋으니까.
제품 좋아. 자, 퇴사하는 마당에 내고 몇 프로 했으면 좋겠어. 이제 내 회사 아니야.
근데 마진율을 알고 있어가지고, 아니 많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칠십 퍼센트 정도.
많이 남지? 야쿠르트 많이. 칠십 퍼센트.
제가 많이 많이 사 먹게.
내고할 때 그런 얘기를 좀 해도 될까요?
갈 사람이니까.
음, 갈 사람이니까. 이제 이 년 반 동안 계셨는데 대표님께 영상 편지 하나 잘 읽어. 슬픈 음악 하나 깔아주세요.
얼굴은 항상 언론에서만 뵀었는데 <laughs> 이 년 반 동안 잘 다닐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잘 놀다 갑니다.
또 아, 이런 거 너무 좋잖아. 음. 참 잘생긴 분들 안 계시나 막. 아니, 그냥 편하게 하세요. 아니 어디 가세요? 팀장이 갑자기 얘기하다 오시가지고 메이크업을 안 해.
아, 좀 민감합니다.
아, 팀장님 한번 인터뷰해줘. 내가 메이크업 해줄게. 이거부터가 너무 재밌었다니까. 저런 거, 저런 동선, 저렇게 도와주고. 아니 내가 뭐 내 회사예요 여기? 실제로 보니까 저는 좀 어때요?
데뷔할 때부터 모습이 좀 생각나가지고.
아 진짜? 용기를 해봐. 도전해. 우와.
그만해봐.
어. <laughs> 실례지만 결혼하셨어요?
아, 그럼요. 했는데 좀 힘드네요.
어떤 점이 힘드신 거예요?
지출도 많고 날 위한 뭔가 이 삶을 하고 싶은데 좀 쫓기고.
지출도 많고. 인생이 다 담겨있다 진짜. 혹시 아이도 자녀도
열여섯, 열넷인데요.
다 키우셨네. 이제 한 삼 년, 삼, 사 년만 고생하시면 되겠네. 지금 마지막 일탈이 뭐야? 어떤...
작년에 제가 여름 휴가를 가족들하고 한 아홉 시쯤 출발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응.
나오는 거예요.
왜 안 나와?
늦잠 자고 아 좀 이따 가자 뭐 이렇게 돼서 결국 그래서 혼자 갔어요. 어? 너무 슬픈 이야기인데 지들끼리 저 워터파크 갔어요.
사모님이랑
혼자 변산반도 갔다가 대둔산 갔다가. 근데 너무 힐링이었어.
올 휴가 계획은 뭐예요?
따로 휴가 쓰고 그냥 혼자서 좀 푹 쉬고 혼자서.
이번에 혼자서
이번에는 동해안 쪽으로
동해안 쪽으로 빨리빨리 한마디 하세요.
갔다 올게.
네버 세이브. 제품이 뭐 엄청 많네.
우리 팀 거. 노르웨이 백육십구 년 전통 오메가쓰리.
갑자기 갑자기 느닷, 느닷없이.
오메가쓰리 하면
이게 뭔데? 이게 뭐 술이에요?
오메가쓰리. 상큼해.
상큼해. 끝에 레몬 맛이 나.
이거는 현희 씨 거.
아싸! 이런 식으로 하나 챙겼다. 꼬냑, 자, 한 명씩들 좀 챙겨주세요.
챙겨드려야죠.
좀 이런 우리 스태프들 좀 챙겨줘.
이렇게 바지를 추스리고 취한 등산객 같은데.
야, 아이, 안 취했어요. 넣으세요. 대표님은 어, 어디 계세요?
저 더킹.
어? 저 방에 계세요? The king! The king of the... 아, 안녕하세요.
오신데 한잔하세요.
어머어머, 이런 포스터를 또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얘기할게. 한국 야쿠르트 받았던 사랑을 다 돌려주세요.
네네.
온 국민이 먹었던 그 가격 때문에.
네네. 알겠습니다.
야쿠르트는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회사 이름이 바뀌었어요. 뭐죠? 에이치와이.
에이치와이.
몰라요. 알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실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막 너무 여유 있으세요.
<laughs> 긴장, 긴장하고.
야쿠르트로 재미 보셨다고 너무 여유 있고.
아니.
지금도 그럼 실례지만 드세요. 어떤 야쿠르트?
저는 엄청 먹고 이거, 이거 매일 먹어요.
내가 저거 싸가지고 저 피디님 바지에 지렸죠.
들고 가다가 못 참아서 내렸어.
자, 야쿠르트. 저 작은 거는 지금 하나에 이백이십 원씩 지금 팔고 있는데
네. 저 제품은 일 원도 할인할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무료 나눔이죠. 식당 같은 데 가면 나눠주는 이유가 뭐게.
그분들 다 사는 거죠, 식당주들.
근데 우리는 공짜로 먹자.
드세요. 저 얼마?
너무 많이 먹었어. 오늘 너무 많이 먹었어.
에이치와이의 핵심 역량은 야쿠르트 프레시 매니저예요. 가장 많은 수입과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보존해드려요. 그분들이 판매를 직접 하시는 거는 네고를 할 수가 없어요.
어. 그 매니저님들은 생계에 걸린 그런 거에 우리는 절대 일체 피해드리고 싶지 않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제품을 주셔야죠. 이게 지금 현재 얼마예요? 이, 이거부터.
이천백 원.
이천백 원이요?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먹어봤냐? 먹어봤대. 그러면 아메리카노 제일 싼 게 천오백 원이거든, 언니. 그거보다 쌌으면 좋겠어요. 대부분 그런 의견들. 인터뷰할 때 대부분 어디 직장 다녀요? 막 이런. 다 취업 준비하고. 한국 야쿠르트 오늘 신입사원 안 뽑았죠, 아직?
어, 지금 뽑고 있어요.
지금 뽑고 있어.
네.
이제 뽑는 거잖아.
일 년에 세 번씩 뽑아요.
그렇게 많이 뽑았어요?
<laughs>
아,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 선생님.
제 선생님 아니에요.
칠백 원에 칠백 원.
선생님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그 오빠, 오빠, 오빠 칠백 원 해줄 수 있어?
천 원. 딱 단돈 천 원.
아,
왜? 왜 화를 내세요?
제 감정이에요. 아, 내 감정이야. 오 박사님이 내 감정은 내 거라고 그랬어요. 사실 천 원 얘기 나오니까 칠백 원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천 원과 칠백 원 그 사이로 이제 협의점을 찾아야겠죠.
소비자들은 잔돈을 싫어한단 말이에요.
뭐 어디 가서 제가 현금 낼 거예요?
아니, 카드 결제도.
그러니까요.
<laughs>
일일이 그럼 구멍가게처럼 받아보실래요, 돈을?
그러니까 원하는 가격이 얼마예요?
칠백칠십 원.
그게 천 원과 칠천 원과 칠백 원의 사이예요?
<laughs> 이거 칠백 원 하면 나
이렇게 하시죠. 천 원과 칠백 원의 사이 팔백오십 원에 가요. 됐죠?
뒤에 잔돈 싫다고 하셨잖아.
카드 결제한다면서요.
팔백 원에 안 되냐고, 팔백 원에.
팔백오십 원.
그러면 팔 오 사십이잖아. 요구르트가
요구르트는 뭐예요? 음...
뭐냐?
내고 안 되겠네?
아니 잠시만요. 요구르트 뭐냐고. 자꾸 헷갈려서 그래.
요구르트요? 그 학명이에요. 이건 브랜드명. 오토바이, 야쿠르트 아니고요. 야쿠르트 오토바이.
하루 종일 무식했네요.
할 거 많아 지금.
그
팔백오십 원. 택배비 삼만 원 이상 무료 이만 원으로 깎아드릴게. 됐죠?
어머, 갑자기 술술 나오네.
팔백 원에 가서 삼만 원 택배비로 갈까요? 이만 원 택배비 무료로 팔백오십 원 갈까요?
뭐가 나요? 아니 계산을 해봐. 아니 계산이 안 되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파실 건데요?
박스로 해서 스무 개 번, 스물다섯 개 번들로 가야죠.
내가 스무 개 샀어. 언제 다 먹어? 다섯 개, 열 개 포장되어 있는 뭐 그런 건 없.
아, 있어요.
그런 것도 그럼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
아, 그럼요, 그럼요.
다시는 없을 네고왕. 더 이상 후회하지 않으세요?
네고왕보다 더 싸게 파는 곳은 앞으로 영원히 없을 거예요.
팔백오십 원에.
팔백오십, 오케이.
내고 성공! 아, 아, 나 진짜 해냈다. 우리 취준생들한테 약속 지켰다. 그보다 더 지금 내고에서 너무나 기쁘고.
그거 드세요.
왜 자꾸 뭐 지금 죄송한데 여기, 여기서 방구 열 번 꼈어요.
아니,
아니 소리는 안 들리셨겠지만.
우리 청년기가 계속 빨간.
자, 이건 아까 이제 너무 맛있어. 샤인머스켓 너무 맛있어.
정말 맛있죠?
사백 원에 해주세요.
사백 원.
네. 신명 났어 나 지금. 왠지 해줄 것 같아.
잠깐만요. 여기 계산 좀 할게요.
그 자꾸 두들기지 마세요.
근데 이거 오늘 이거 촬영 몇 분짜리예요?
다 따졌지? 시간 많아요. 열두 시까지. 밤 열두 시까지 위스키 한 잔 먹으면서 또 이 부 네고가 있거든요. 이거 다 그냥 똑같은 가격 팔백오십 원 해주세요.
근데 이게
샤인머스켓 하나 더 안 넣으면 되지 여기. 누가 뭐 샤인머스켓 만들어달라고 그랬어?
이거는 다른 거예요. 이거 이거 당, 당뇨 환자용이야.
이거는 이제 당이,
이거는 고,
당이 없으니까 <laughs> 뭐 헷갈리게 뭐 이거 얼마 이거 하면 네고왕 보면 우리 구독자의 피로함이 쌓여요.
아, 첫 단추 잘못 꼈어. 첫 단추 완전 잘못 꼈어.
첫 단추 잘못 끼면 어떠죠? 두 번째도 잘못 끼면 되고 세 번째도 잘못 끼면. 그래서 그 옷을 벗어버리면 돼요.
이거 이거 아까 이거 이게 얼마나 그랬지? 이게?
팔백오십 원.
팔백오십 원. 근데 저것도 팔백오십 원 해달라.
자,
일단 삼 종 모두 팔백오십 원. 오케이, 다음 넘어가시죠.
해줄 거예요? 해줄 거예요? 와, 내가 성공! 저희가 뭐 큰 불편함 드린 거 아니죠? 그냥 해, 해주고 그냥 가, 가라고 그래, 쟤네 말이야. 자, 팔백오십 원 끝냈어.
그리고 저 샤인머스켓은 칠백오십 원에 백 원 더 까.
왜, 무슨 일인데, 왜?
샤인머스켓 가격이 떨어졌대.
지금.
문자 왔어, 문자. 칠백, 싫어요? 그럼 팔백오십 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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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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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팔백오십 원, 팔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
오케이.
내고 살아! 그럼 얘는 그냥 천 원 받으셔야지.
아, 이것도 하시려고?
예.
이거 가격만 체크 한번 하고.
난 왜 이분이, 왜 이렇게 젊은 나이에 이사가 됐는지 난 지금 같이 네고를 해보니까 알겠다.
칠백오십 원이 얼마야?
이러, 이러면.
이거 천 원 안 된대. 이거는 이거 빼, 이거 이번에 빼, 이거. 안 팔려, 이거.
안 팔리는 거 하지 말자.
인기 없어. 여름에는 이런 거, 이거.
그거, 이거 애기들이, 애기들이 이거 아예 얼려있는 아이스크림.
이거는 번들이 있어서 한 번에 많이 사서 쟁겨놔야 돼.
몇 개가 하는데, 아이스크림이.
이거 스무 개.
한 개 그럼 얼마야, 한 개.
한 개 천이백 원.
물가가 다 비싸. 그런, 그런 상품.
잠깐만, 잠깐만. 지금 난리가 났어. 지금 팀장이 싸게 줬다고. 어, 왜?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육백 원. 하나에 육백 원이면 되죠.
오백 원에 해주세요. 이왕 할 거. 만 원에 그냥 해주시면 좋겠다. 그러면 다 뭐 이게 열 번 있으면 제가 이런 부탁도 안.
저 선생님 아니라고요.
승호 오빠! 좀 나이 많아 보여서 좀 그래요?
누나가 나이 많아 보여.
무슨 누나, 내가 몰라. 복장을.
솔직히 얘기해서 아까 그거 너무 잘못된 게 있어서 이거 오십 원은 내가 여기서 좀 챙겨야 돼. 솔직히 얘기해서.
좋아요. 이런 솔직함 좋아요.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수긍할게요.
죄송합니다. 만 천구백 원 해주세요. 한 번만. 내고 성공!
만천 원, 만천 원!
여기 시장이 아니에요.
어우, 나 선생님 화장, 나 신호 오기 시작했어. 만천 원에, 어머, 이거 직방이다. 만천 원에 해주세요. 만천오백 원. 그래, 만천오백 원 내고 성공! 빨리 끝내. 나도 막 쌀 것 같아. 승호 오빠 미안해요.
아니, 살이 쑥 빠져갖고 오셨어. 어?
아까 꿈 아니었죠?
제가 책임져야죠. 그러면 저거 알아요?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윌 알아요?
그것도 해줘, 윌.
윌은 안 돼. 윌은 매니저들이 핵심 가장 큰 아이템이에요. 대신에 저건 해줄 수 있어. 왈, 왈 해줄 수 있어. 왈.
왈은 뭐야? 누가 먹는 건데? 개가요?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윌이랑 거의 비슷한. 이 한 박스에 만 육천 원. 이건 만 원에 갑시다.
저 이거 사고 먹여봤어요.
얼마 주고 사셨어, 우리 작가님?
만 사천 원에 샀는데.
자, 여기 강아지 키우시는 분. 어, 다 사실 거죠? 구천 원, 오케이.
오! 하고 싶은 거 다 갖고 있어. 이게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 프로바이오틱스 분말. 이거 칠천 원.
칠천 원.
오케이, 칠천 원.
육천구백 원, 육천구백 원. 조금, 육천구백 원.
오케이, 육천구백 원, 오케이.
내가 성공! 아니, 잠깐만요. 막, 아니, 막 이제 막 싸게 느껴지니까 막 오케이 했는데 이게 원래 얼마라고요?
만 삼천사백 원.
만 육천칠백 원에 해주세요. 이백 원 뭐 더 받는다고 크게 변화 있어요?
열두 분 이거 사실 거예요?
당연하죠. 내가 선물할게.
확인합니다. 오케이, 육천칠백 원.
육천칠백 원. 육천칠백 원 내가 성공.
자, 다음.
다음. 어, 이거, 이거.
노르웨이의 국민 오메가삼.
이거 자체가 얼마예요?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
오십 일치. 자, 보세요. 이거를
또 먹으라고 하지 마요.
한 잔 받아. 한 잔만, 아니, 한 잔만 받아봐.
나 더 이상.
저는 이거를 매일 아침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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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그리고 한 세트밖에 못 줘요. 만 세트 한정 이만 원.
그럼 천 원만 깎아주세요. 또 어떤 분들은 취하신 분들은 야, 소주가 뭐 이렇게 비싸 하신 분들도 계세요.
오메가 이거 다 사실 거죠?
네!
자, 확인합니다.
네! 만 구천 원 내가 성공! 나 그리고 부각, 부각 황태제, 황태채, 황태채랑 그냥 다 해줘.
이거 할까 이거?
다 해주시면 안 돼.
가격이 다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할인율만 맞추고 다 알아서 해주세요.
못 파는 거는 안 올리겠습니다.
프레시 매니저님들만의 어떤 갖고 있는 그거는 절대 저희 건드리지 않는 걸로 해서
그 외에는 최소 이십 퍼센트, 최대 육십 퍼센트.
최소 이십에서 최대 육십까지 믿고 맡길게요. 내고 성공! 여러분 계약서 작성하시죠.
네.
계약서. 야쿠르트 천구백칠십일 팔백오십 원, 당밸런스 팔백오십 원, 샤인머스캣 칠백오십 원, 얼려있는 야쿠르트 스무 개 만 천오백 원, 강아지 왈 구천 원, 야쿠르트 프로바이오틱스 육천칠백 원, 노르웨이 오메가쓰리 멜러스 만 구천 원, 호우섬 밀크티, 쉼, 야쿠르트 웨하스, 스낵팝 오 종, 바삭칩 오 종, 원 플러스 원. 제가 어디서 구매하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일주일 이만 원 이상 무료.
배송비.
만 구천구백 원으로 하세요.
어떻게? 그럴까요?
네.
어떤 왕으로 적어드릴까요?
생각나는데 크리에이티브로 믿을게요.
인간 승호라고 적어요?
현희 친구 승호.
정말로요?
네.
네고왕 에이치와이, 네고왕 홍현희, 내고 성공!
야쿠르트왕 신승호.
<laughs> 아, 최고, 최고, 최고!
제가 진짜 너무 팬이어가지고 선물 드리고 싶어서.
아니, 잠깐만, 어디서, 어디서 오셨는데?
저희 이모부랑
진짜 날 위한 선물이 아니면, 야, 네고왕 하니까 빨리 우리 거 브랜드 조금이라도 노출시켜, 빨리! 한번 열어는 볼게요. 이게 뭐야? 스킨브라! 맞아요! 이거잖아! 남자분 중에 조금 있으신 분. 내가 봤을 때 좀 필요하실 것 같기도 한데.